말씀은 시편 61편의 말씀입니다. 시편 61편의 말씀을 드라마 성경으로 읽겠습니다.
제61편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현악에 맞춘 노래.
하나님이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시며 내 기도에 유의하소서. 내 마음이 약해질 때 땅끝에서부터 주께 부르짖으오리니 나보다 높은 바위 위에 나를 인도하소서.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원수를 피하는 견고한 망대이심이니이다. 내가 영원히 주의 장막에 머물며 내가 주의 날개 아래로 피하리이다. 주 하나님이여, 주께서 나의 서원을 들으시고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가 얻을 기업을 내게 주셨나이다. 주께서 왕에게 장수하게 하사 그의 나이가 여러 대에 미치게 하시리이다. 그가 영원히 하나님 앞에서 거주하리니 인자와 진리를 예비하사 그를 보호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이름을 영원히 찬양하며 매일 나의 서원을 이행하리이다.
네, 아멘. 주님의 은총과 평화가 여러분 가운데 함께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는 모든 분들에게도 동일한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내 마음이 약해질 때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시편 61편의 시인은 곤경에 처해 있습니다. 이유는 알 수 없지만 그는 주님의 집, 바로 성전에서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그는 자기가 있는 곳이 땅끝이라고 표현했습니다. 보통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땅끝이라는 것은 자신들이 알고 있던 가장 먼 곳을 표현할 때 쓰는 말입니다. 그만큼 시인은 하나님과 멀리 떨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로 인해서 그는 지금 마음이 약해져 있습니다. 마음이 약해졌다는 말, 우리가 언제 사용할까요? 마음이 약해졌다는 것은 어떤 상황에 의해서 완전히 압도당하고 짓눌리는 것을 말합니다. 그 상황 앞에서 무기력하다고 느끼는 것입니다. 실제로 우리가 마음이 약해졌다고 할 때는 무엇을 할 수 있는 힘을 잃은 상태, 에너지가 고갈된 상태, 지쳐버린 상태입니다. 무엇을 할 수도 없고 하고 싶지도 않은 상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땅 끝에 있을지라도 마음이 약해져 있지 않다면 괜찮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은 순간을 만날 때가 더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도 마음이 약해질 때가 있습니다. 계획한 일들이 뜻대로 되지 않거나 갑작스럽게 건강에 문제가 생겼을 때, 또 오래 준비했던 일들이 한순간에 무너졌을 때, 또 경제적으로 큰 타격을 받았을 때 우리는 벼랑 끝에 서게 되는 느낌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오늘 시편 61편은 이렇게 벼랑 끝에 내몰린 상황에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마음이 약해졌을 때 가장 먼저 시인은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그는 절망적인 상황에서 간절히 기도하며 하나님께 두 가지를 요청합니다. 첫 번째는 들으소서라는 것입니다. 자신의 기도에 귀담아 달라고 하나님께 요청했습니다. 그러면서 내 마음이 약해질 때에 땅 끝에서 주께 부르짖으오리니라고 했습니다. 멀리 떨어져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줄 믿습니다. 마음이 약해져서 그 부르짖음이 작은 소리일지라도 하나님은 들으십니다. 그렇게 우리는 기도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있는 곳이 땅끝이든지 또 마음이 약해져 있을 때이든지 우리는 언제든 어디서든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주님이 가르쳐 주신 주기도에서 제일 첫 구절이 무엇인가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입니다. 그럼 우리가 하늘에 계신이라고 고백했으니 하나님은 어디에 계시죠? 하늘 어딘가에 계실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비행기를 타고 하늘에 올라가면 하나님을 만날 수 있을까요? 네, 만날 수 없습니다. 하늘에 계신이라는 말은 은유입니다. 우리가 어디를 가든지 항상 눈을 들어 위를 보면 뭐가 보입니까? 하늘이 보입니다. 판교에서 위를 봐도 하늘이 있고, 또 미국에서 위를 봐도 하늘이 있고, 필리핀에서 위를 봐도 하늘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늘에 계시다는 말은 하나님은 그 어디에도 안 계신 곳이 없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있는 곳 어디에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렇게 우리는 어디서든 언제든 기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어떤 상황에 있든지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것은 기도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이 들으실 것입니다. 이것을 분명히 깨닫기를 바랍니다. 시인이 하나님께 두 번째로 요청한 것은 인도하소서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시인은 조금 특별한 표현을 사용합니다. 2절 말씀을 보면 나보다 높은 바위에 나를 인도하소서라고 말했습니다.
나보다 높은 바위라는 비교급을 사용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있어서 높은 바위는 예루살렘 성전을 뜻하는 것입니다. 시인의 일념 하나는 멀리 떨어져 있는 자신이 다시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그 성전에 무엇이 있습니까? 거기에는 하나님의 임재가 있고 하나님의 언약궤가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의 마음이 약해졌을 때, 불안으로 인해서 두려워졌을 때 그 문제에 우리가 잠식되어 있기보다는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제가 어제 그 판교 길을 이렇게 가다가 신기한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 판교의 그 어마어마한 IT 건물들이 그 즐비한 그 도로를 지나고 있는데 길에 보니까 현수막이 하나 붙어 있는 거예요. 거기에 뭐라고 써 있었냐면 TVN 엑소시스트 출연, 점집 상담, 그리고 가로하고 예약은 선착순 이렇게 써 있는 거예요. 제가 그 점 보는 집을 그 홍보하는 현수막을 보게 된 건데 그 현수막이 걸린 곳이 판교 회사들이 있는 한복판에 그 현수막이 걸려 있었습니다. 제가 그 현수막을 보면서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이렇게 도시화되고 발달한 이 문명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도 여전히 공허한 마음들을 채울 것들이 필요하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두려운 마음과 또 약해진 마음을 다른 것들로 채우려고 합니다. 어떤 이들은 돈으로, 또 어떤 이들은 사람과의 관계로, 또 어떤 이들은 이렇게 미신과 우상으로 채우려고 합니다. 그런데 그런 것들로 채우고 채워도 인간에게는 채워지지 않는 갈증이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바로 인간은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하나님으로만 채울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정말 마음이 약해져 있고 우리 앞에 두려움이 있을 때 무엇보다 하나님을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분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며 두 가지를 요청했던 시인은 이제 3절부터 7절까지 우리의 마음이 약해져 있을 때 필요한 것은 결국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임을 증언합니다. 그는 3절에서 말합니다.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원수를 피하는 견고한 망대이심이니이다. 그의 삶에 마음이 약해졌을 때는 지금뿐 아니라 이전에 여러 어려움을 겪었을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전에 자신을 지켜주셨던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기 때문에 그는 하나님은 언제나 피난처가 되어주셨고 또 원수의 공격을 피할 수 있는 견고한 망대가 되어주셨다고 고백합니다. 그 어떤 피난처보다, 그 어떤 망대보다 더 안전하고 튼튼한 피난처와 망대가 바로 하나님이심을 그는 경험했습니다. 또 4절에서 말하듯이 그는 지금도 여전히 하나님께로 피한다고 말합니다. 영원히 하나님이 계신 장막에 머물며 주의 날개 아래로 피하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주의 날개는 피난처를 뜻하기도 하지만 사실 언약궤와 관련이 있습니다. 여러분, 지성소 안에는 언약궤가 위치하게 됩니다. 이 언약궤 위에 두 그룹이 있는데 천사와 같은 상을 만들어서 이 날개가 서로 잇닿아 있게 만들게 됩니다. 그 구름 날개가 어떤 의미를 갖냐면 바로 그곳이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장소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곳을 속죄소라고 불렀고, 예전에 이것을 번역할 때 시은좌 또는 시은소라고 번역을 했습니다. 은혜를 베푸는 자리입니다. 그러니까 시인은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 하나님이 시인에게 은혜를 베푸는 그 자리로 피해서 약한 마음이 다시금 강해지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시은소가 어디입니까? 바로 이 기도의 자리 아니겠습니까? 그곳이 어디든 오늘 여러분의 자리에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한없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약해진 마음이 다시 강하게 되고 두려운 마음들이 담대하게 바뀌어지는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음으로 시인은 하나님의 약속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욱 신뢰합니다. 5절에서 그의 서원이 구체적으로 무엇이었는지 알 수는 없지만 그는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분명히 지키셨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기업을 주셨음을 말합니다. 여기서 기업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복을 의미합니다. 특별히 약속의 땅에서 누리는 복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그 언약이 지금 그에게 이루어지고 있음을 신뢰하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6절, 7절 말씀은 왕을 축복하는 기도에 대한 내용입니다. 조금 갑작스럽지만 시편에는 이렇게 군왕들에 대한 기도를 종종 볼 수 있습니다. 군왕들에 대한 기도는 이 기도자들이 기도할 때 해야 하는 통상적인 그 순서들 중에 하나였기 때문에 이곳에 포함된 것으로 우리가 볼 수도 있지만, 여기서는 특별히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이 약속하신 언약이 대대에 성취될 것을 기원하는 것입니다. 그 기업의 복은 궁극적으로 하늘에 속한 것이지만 이 땅에서도 누릴 수 있는 것들입니다. 하늘의 소망이 이 땅을 더욱 담대하게 살아가도록 만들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이 땅에서 우리가 시험당할 때 피할 길을 열어주시고 또 우리를 절대 버리지 않고 떠나지 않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시작하신 선한 일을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우리에게 하늘나라를 약속하셨고 또 상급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마음이 연약해질 때 이 모든 약속들을 이루실 하나님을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우리의 마음이 약해질 때 해야 하는 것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임을 8절 말씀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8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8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네, 아멘. 네, 주의 이름을 영원히 찬양하고 서원을 이행하는 것은 단순히 주일 하루만 예배 드리는 게 아니라 삶의 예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시인은 단순히 어려움을 벗어나고 두려운 마음들이 사라지는 것이 목표가 아니라 결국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나아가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마음이 약해졌을지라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배는 주일 예배 단 한 번으로 드리는 것으로 끝나서는 안 됩니다. 8절 말씀처럼 우리가 영원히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매일의 삶이 예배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로마서 12장 1절 말씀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라. 이는 너희의 드릴 영적 예배니라. 아멘. 네, 이 말씀에서 우리의 마음이나 영혼을 하나님께 바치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이 말씀에서 우리의 몸을 하나님께 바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몸은 우리의 삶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것은 마음만이 아니라 우리의 총체적인 삶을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헬라어로 레이투르기아는 예배로 번역되지만 수고를 뜻하는 노동을 말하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린다는 것은 내 몸의 수고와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를 지닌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무슨 말입니까? 진정한 예배는 나 자신을 하나님께 합당하게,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내가 살아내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하는 그 수고로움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나의 삶 전체가 하나님께 드려질 때 우리는 진정한 예배, 합당한 예배를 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삶의 현장이 어디이든지 나의 마음이 약해졌을지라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을 멈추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삶이 예배가 되어야 합니다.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기를 바라며 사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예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삶 가운데 갑작스러운 어려움이 생겨서 마음이 약해져 계십니까? 갑작스러운 건강의 문제로 인해서 마음이 약해져 있습니까? 갑작스러운 경제적 문제로 인해서 마음이 곤고하십니까? 하나님께 기도하며 부르짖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며 은혜와 긍휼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기도의 자리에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충만하게 내려져서 약속의 기업을 받고 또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긍휼이 넘치시는 하나님, 오늘도 이 새벽에 주님 앞에 머리를 숙입니다. 하나님, 기도하는 자리마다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우리는 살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우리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주님, 이 시간 부르짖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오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가운데 벼랑 끝에 내몰리고 설 땅이 없는 오늘을 보내는 이들이 있습니다. 갑작스러운 건강의 문제로 또 뜻하지 않은 경제적인 어려움으로 마음의 상처로 인해서 마음이 약해져 있는 이들이 있습니다.
약한 마음을 강하게 하시고 또 가난하고 연약한 마음을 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픈 마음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주님의 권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예배 가운데 구별하여 귀한 예물 드리오니 열납하여 주시옵소서. 1000번째 예물로 하나님께 그 예물 드린 마음 귀하게 여겨주시고 또 축복하여 주시고 또 우리 손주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마음으로 함께 감사하며 하나님께 기도하오니 소망 가운데 응답하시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맡겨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